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팔을 사용하는 일들이 많죠. 보통 내 몸 앞에서 팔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샷을 할 때 오른팔이 빨리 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오른쪽 팔이 빨리 펴지면 뒷땅이라든지 슬라이스 혹은 생크성공, 되게 많은 여러 가지의 미스샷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팔을 오른쪽 겨드랑이 끝을 살짝 몸에 붙여주시고요. 팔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오른쪽 팔등을 잡아주시고 오른쪽 팔이 펴지지 않은 상태에서 몸통이 돌아서 공을 맞춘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오른쪽 팔꿈치는 펴지지 않은 상태에서 몸을 돌리면서 힘을 낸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거는 백스윙 top에서부터 다운스윙 내려와서 임팩트 때까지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샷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팔이 굽혀진 상태에서 몸통이 돌아서 임팩트가 난다, 몸통이 돌아서 임팩트를 맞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샷을 해주시면 훨씬 더 일정하고 정확한 샷이 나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